자, 오늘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일게이트 금강선 사단 넥스트 로아 신작 연구 개발 돌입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어, 넥스트 로아라는 게 또 새로 나오는 것 같아요. 왜냐면 기본적으로 콘솔과 피씨 기반의 엠엠오알피지라고 얘기 나오고, 그 다음에 지금 연구개발팀이 사십여 명의 인력 편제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로아가 그 다음 로아가 또 나온다는 그런 얘기 같고요. 후속작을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모바일하고는 좀 다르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아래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스마일게이트의 금강선 사단 엠엠오알피지 차기작 개발을 위한 연구개발을 진행하고 있다. 언리얼 엔진 파이브 기반으로 피씨 콘솔 기반 제작을 목표로 연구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에 기반한 신작 개발이 확정될 경우 로스트아크 아이피를 활용하지 않는 신규 창작 게임, 아, 로스트아크 관련해서 아이피를 안 쓰고 따로 그냥 기존의 아이피를 사용하지 않고 진짜 새로운 게임을 또 하나 만들어내려는 그런 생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엠엠오알피지긴 엠엠오알피지인데 기존의 로아의 그런 지적재산권을 안 쓰고 다른 걸로 쓰겠다. 그러니까 다른 걸로 차기작을 개발하겠다라는 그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로스트아크 모바일과 별개로 다른 흥행작을 발굴해 스마일게이트의 성당. 와, 근데 이분이 진짜 대단한 게, 이렇게까지 보통 이제 로스트아크나 이런 게임들 같은 경우에 피씨 게임이 하나가 잘 되면 뭐 로스트아크 투라든지 아니면 이름에 기대는 그런 아이피를 원래 만들기 마련이잖아요, 어디 가나. 근데 이분은 그런 게 없고 그냥 진짜 신규나 이런 것들을 창작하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하시나 보네. 그러니까 잘 되는 사람들은 이유가 있다니까. 이런 거 보면 연구하거나, 그러니까 이게 뭐 잘 되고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연구를 꾸준히 하는 사람들은 그 자신감이 있는 것 같아, 기본적으로. 물론 이제 이게 잘 돼야 되겠지만 뭐 잘 안 되면 또 욕먹을 수도 있겠지만, 어찌됐든 간에 제 생각에는 이분이 뭐 로스트아크를 흥행시켰다 해서 그게 자기의 목표가 아니었듯이 내나 로스트아크 후속작으로 또 다른 게임을 만들어서 본인의 그런 주가를 계속 상승시키겠다 이런 것 같아요. 그래서 스마일게이트 산하에 있지만 이분께서 지금 어떻게 보면 이분의 나름대로의 그런 팬덤이 있죠. 이분 나름대로의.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규모도 포함해서 본인이 새로운 창작을 계속 만들 수 있도록 그런 시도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스마일게이트 알피지 내에서 연초 연구개발팀이 꾸려져 사십여 명의 인력이 해당 팀에 편제가 돼 있다고 하고요. 정식 프로젝트에 진입하지 않아 별도의 디렉터가 임명되어 있진 않다. 아직 지금 디렉터가 있지는 않다. 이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리더 두 명이 연구개발팀을 주도하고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지금 금강선 씨가 지금 주도하고 있는 산하 내에서 리더 개발팀들이 이렇게 개발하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 보니까 본인만의 철학을 가진 그런 게임을 하나 만들어 보려는 그런 생각인 것 같아요. 그래서 로스트아크 기획실장을 맡았던 이로 어, 금강선 씨씨오와 함께 로스트아크 제작과 흥행을 주도한 핵심 인사다. 그래서 금강선 씨가 로스트아크 디렉터직을 내려놓을 때 후임 디렉터, 아, 이 사람이 디렉터직을 내려놓았을 때 후임 디렉터로 거명됐던 인사 중에 한 명이네요. 근데 스마일게이트에서 역, 맡아온 역할은 구체적으로 확인되지 않았다. 근데 이 사람은 지금 아직 확인이 안 된 사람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 같고, 아, 근데 이 사람 조이온?
야, 조이온, 엔도워즈? 엔도워즈는 모르겠는데 거상하고 군주 만든 사람이네. 거상하고 군주에서 게임을 같이 했던 사람인데 이 당시에는 파격적인 게임이긴 했어요. 조이온 시절. 지금은 너무 이 차 장수 뭐 삼 차 장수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문제가 생기고 지금 이제 에이케이에서 운영을 제대로 못하고 있긴 하지만 이때만 해도 진짜 거상이라는 게임이 어떻게 보면 진짜 파격적으로 나온 게임이긴 하거든요. 임진로트 플러스 조선의 반격 후속작으로 나오긴 했지만 엠엠오알피지의 그런 새로운 방식을 만든 게임이기도 하기 때문에 오히려 조금 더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물론 이제 그 뒤에 나온 군주라는 게임은 기존의 게임의 틀을 깨지 못하고 나온 게임이라 폭망한 게임이었고요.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개발을 했던 이력이 있는 것으로 남겨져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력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 보니까 지금 기본적으로 원래 이제 게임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계속 들어오는 것 같네요. 그래서 스마일게이트 알피지는, 아, 이게 스마일게이트 알피지가 따로 있네요 또. 그래서 스마일게이트 그룹의 핵심 개발사로 로스트아크의 라이브 개발 및 서비스와 로스트아크 개-, 모바일의 개발을 진행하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로스트아크 디렉터를 맡았던 금강선 씨가 제작 총괄력이다. 그러니까 이분이 제작 총괄을 해서 이제 제작을 할 예정인 것 같습니다. 금강선 씨가 로스트아크는 스마일게이트의 성장통을 한 번에 해결한 히트작이다. 펄 어비스의 검은 사막과 함께 서구권에서 가장 많은 사랑을 받은 국산 엠엠오알피지로 꼽힌다. 글로벌 서비스를 동시 접속자 백삼십이만. 그러니까 이분들이 이제 팀에서 나왔을 때 글로벌 동시 접속자 수가 백삼십이만이 나왔었죠. 이 수치는 엔씨의 스론앤 리버티, 넥슨의 퍼디보다 네 배 이상 많은 규모. 그러니까 엔씨의 스론앤 리버티 같은 경우에 삼십삼만, 그 다음에 넥슨의 퍼디 같은 경우에 이십오만 정도 나왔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보다 네 배가 많다. 물론 이제 출시하고 그 뒤에는 이제 어떻게 보면 인원이 많이 줄긴 했지만 지금 보면은 이 인원들보다 훨씬 많았던 그런 게임이죠. 그래서 로스트아크보다 스팀에서 많은 동접자를 기록한 한국 게임은 배틀그라운드밖에 없다. 아, 역시 근데 배틀그라운드가 진짜 미친 게임이긴 하네. 아무리 봐도 배그가 진짜 이번 그 블루홀도 내나 제가 알기로는 엔씨에서 나간 팀들이 했었던 걸로 아는데, 야, 이분들도 진짜 대단한 게임을 만들긴 했어요. 배그도. 그래서 로스트아크가 중국 서비스에 돌입하며 이 게임의 해외 확장이 완료되자 차기작 개발을 위한 체제 개편이 본격적으로 이뤄진 것으로 풀이된다. 그래서 이제 로스트아크 같은 경우에 지금 중국 서비스가 들어갈 거로 예상이 되면서 이제 해외적으로 확장이 될 거니까, 그래서 이제 차기작으로 다른 이름을 가진 게임이든 뭐든 지금 기존의 아이피를 안 가진 게임으로 하겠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연초에 이 리더 중심으로 이제 연구팀이 결성됐고, 로스트아크 제작팀은 사월 중 이정환 디렉터를 선임하며 개발 후반부 공정에 돌입했다. 로스트아크 모바일의 경우 이천십팔 년부터 돌입한 것으로 추정된다. 근데 지금 이십사 년인데 거의 육 년을 개발하고 있거든요. 지금 육 년, 칠 년째 개발하고 있는데 아직도 안 나온다는 건 좀 너무 문제가 있지 않나, 아무리 그래도. 그래서 뭐 지금 기획 프로그래밍, 뭐 삼 인 팀장 집동, 집단 지도체제, 어디 뭐 집단 지도체제라는 건 좀 이게 이런 얘기는 북한에서만 듣는 건데 여기 뭐 집단 지도체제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변화를 줬다. 로스트아크 모바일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금강선 디렉터가 들어가 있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금강선 씨가 로스트아크 모바일에 대해서는 참여하지 않는다는 얘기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기존에 있는 그냥 로스트아크를 모바일로 이식한 거다, 뭐 그렇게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십육 년도에 출시를 목표로 하고 있다. 예, 금강선 씨는 로스트아크 모바일 제작에는 관여하지 않고 있는 것으로 정해졌고, 그 다음에 직계 인사들의 별도의 신작을 개발에 염두에 두고 별동대를 구성한 것인데, 이 팀은 외부에서 인력을 수혈하고 있으나 별도의 채용 공고 내지 않는 것으로 알려졌다. 아직까지 뭐 정확한 방향이나 이런 것들이 개발 방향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아마 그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차기작 개발이 확정되지 않았고 이를 위한 별도의 조직이 세팅되지 않았다. 어, 아직 지금 스마일게이트 입장에서는 우리가 지금 발표할 만큼 이렇게 확정되지 않았다라고 얘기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금강선 씨 같은 경우에는 어, 게임 산업을 대표하는 스타 디렉터 중 손꼽는 사람이다. 어, 별도의 아이피오를 단행할 계획이 없는 탓에 러브콜과 투자 제의가 외부에서 끊이지 않았다. 근데 이 사람은 진짜 내가 봤을 때 거의 게임계에서 탐나는 사람 거의 일 호에 가깝지 않나. 왜냐면은 지금 어떻게 보면은 시프트업, 시프트업의 대표가 시프트업 대표 자체로 올라갔기 때문에 그 사람을 데리고 올 수는 없잖아요. 왜냐면 대표니까. 근데 이제 대표가 아닌 사람들 중에 게임을 잘 만들고 내나 이제 인기가 있는 사람들이라고 하면은 지금 금강선 씨가 가장 진짜 거의 탑일 거예요. 지금 어떻게 보면 예, 시프트업의 김형태 씨. 그래서 이제 그분은 대표를 하고 있기 때문에 러브콜을 제의할 수 없지만, 이분은 지금 현재 어떻게 보면은 게임사의 대표도 아니기 때문에 내나 러브콜 제의가 많이 들어온다는 얘기 같습니다. 그래서 새 프로젝트가 수면 위로 부상하는 시점이 언제가 될지, 어떤 게임이 될지는 집중될 전망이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아직까지 뭐 정확하게 정해진 건 없지만 이런 식으로 할 것 같다라는 그런 얘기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자 그래서 스마일게이트 금강선 사단 넥스트 로아 신작 연구 개발 돌입이라는 내용이었는데요. 과연 지금의 스마일게이트가 또 새로운 틀을 깨고 어 진짜 기존의 엠엠오알피지를 또 다른 방식으로 바꿔서 개발을 할 수 있을 것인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